어, 오늘 좀 걸그룹 느낌이거든요, 두 분 다. 부활동 에스파 느낌이거든요. <laughs>
봉골레 하나랑 음료는 콜라, 사이다, 레몬 자몽 어떻게 드릴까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뭐 하시는 분인지. 예.
아, 저는 비스트로 제이 매니저로 일하고 있는 김소진이라고 합니다.
어, 아, 매니저님이세요?
네네.
아, 여기서는 몇 년 일하신 거예요?
일 년도 아직 안 됐어요.
아, 그래요? 뭐, 이렇게, 뭐 기분 좋은 일 있으세요?
<laughs> 원래 웃는 상이어가지고 <laughs> 죄송해요.
아,
되게 미인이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비스트로 제이는 어떤 곳인가요?
피자랑 파스타를 위주로 팔고 있고요. 가성비 맛집으로 유명
근데 애사심이 굉장히 강하신가 봐요.
좀 있는 것 같아요.
사장님은 어디 꽁꽁 숨어 계신 건가요?
아, 불러드릴게요.
아니, 아니요, 저, 저, 저.
어,
어,
어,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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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주방 오픈을 좀.
아,
아, 여기 비스트로 제이 점주님이신 거예요?
네.
너무 젊어 보이시는데 나이를 여쭤봐도 될까요?
이게 원래 이렇게 가까이 오나요? <laughs> 너무 부담스러워요. <laughs> 잠깐만요.
아니, 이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
다시.
나이가 어떻게?
이자는 아닙니다.
오, 이십 대로 보이시는데?
음, 잘 살았네요, 제가.
예.
<laughs>
어린 나이에 사장님이 되셨네요.
네. 대표님이 떠넘기고 가신 거 아닌가?
어, 아, 그럼 여기 몇 년 되신 거예요?
<laughs> 네, 잘, 음. 저 칠 년 차.
아, 그럼 직원부터 차근차근 올라가신 거예요?
네, 완전 막내였죠.
아니, 방문자 리뷰 천 개가 넘는 곳도 코로나 타격을 받았어요?
네. <laughs> 안 받는 데가 없죠.
어, 그,
원래 바쁜 곳이니까 더 많겠거나 해서 안 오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그럼 매출의 그 차이를
반토막이라고 <laughs> 보시면 돼요.
원래 가장 많은 수입을 냈은 달이 얼마일까요?
팔천? 이제 오를 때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어, 오늘 좀 걸그룹 느낌이거든요, 두 분 다. 부활동 에스파 느낌이거든요. <laughs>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악플 달릴 것 같은데.
아니, 아니. 가장 잘 나가는 게 뭐예요?
토마토 제일 잘 나가는 건 청양불고기랑 시금치 파스타, 점주 추천이.
어, 아, 이게 딱 사장님께서 추천하신 거예요?
그렇죠.
어, 이걸 추천하신 이유가 있나요?
언제 먹어도 맛있는 그런 조합이어서.
음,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저희 그 가격에 마늘빵, 에이드, 커피까지 다 포함돼서
네. 보통 주 연령대는 네.
이십, 삼십 대가 제일 많으신 것 같아요.
이십, 삼십 대요? 막 데이트, 소개팅 꽁냥꽁냥 하러 오는
네,
아, 네.
분들
데이트
저, 저, 저.
많나요?
소개팅을 정말 많이 오세요.
아, 그래요?
어,
직관 꿀잼.
어?
다른 분이랑 또 오셔도 그냥
모르는 척해요.
아, 그, 아니, 진짜 그런 경우가 있어요?
처음, 처음 오셨어요?
<laughs> 있어요, 있어요.
약간 처음 온 것 마냥 주문을 하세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저희도 처음 본 거면 아.
뭐 음료가 나와요? 약간 이런.
메뉴가 근데 굉장히 많은데 어, 어떻게 그렇게 다 만들게 되셨어요?
저도 이럴 줄은 몰랐죠.
나 알바 느낌으로 들어왔던 거예요?
음, 면접도 아니었어요. 해요? 뭘?
아, 그냥 일사천리로.
네.
그래갖고 첫 발을 내딛었는데 이렇게 점주님까지 되신 거예요.
네, 그렇죠. 그때 정말 요리도 모르고 이랬는데.
직원분이셨다가 이 점주가 되었을 때는 좀 다른가요? 더 책임감이 생기는 건가요?
네, 그, 네, 그렇죠, 그렇죠.
여기 휴무가 있나요?
저희는 연중무휴.
어, 그럼 다른 직원분들이 좀 로테이션이 있나 보네요?
저 막내가 띄워주고 있습니다.
저, 네.
저분이 아예 멀티 역할을 하고 계신 거예요?
저희는 모두가 다 멀티예요. 홀, 주방 다 가능.
아, 그 매니저님도 음식 다 할 줄 아시는 거예요?
아, 네, 그럼요.
아.
어머, 이렇게 메뉴가 많은데요?
네, 네.
수제예요, 피클도?
네, 피클도 수제 피클.
네.
소스도 직접 다섯 시간 이상 끓이시고.
저기 이 호점에서 다.
음.
저희는 주방이 되게
주방 자체가. 어.
네.
좁아서 이걸 진행할 수 없는 주방 사이즈여서.
다른 레스토랑과 여기 진짜 차별화, 강점이 있다면요? 예, 그냥 뭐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매니저님?
예. 매니, 매니저가 이쁘다 막 이런 것도 괜찮아.
음, 그냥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예.
그걸로 할게요.
어, 그건 것 같아.
<laughs> 아, 이걸로 할.
핵심이다.
제가 어제까지 할로윈 준비를 하고 <laughs> 예쁘다는 말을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laughs> 자신감.
아. 아, 자신감이 확 붙은 상태예요, 지금? 아, 오늘. 우와!
어. 직접, 직접 하신
이거 어, 어제 난리가 났겠는데요? 어깨 뿜뿜인 상태군요.
아.
예. <laughs>
원래 뭐 하시던 분이셨어요? <laughs> 저, 아니, 어.
여기에 있으면 안 될 분 아닌가요?
아, 근데 저희 얘기 잘 들리세요, 매니저님?
네네.
아, 오른쪽 귀에 뭐가 막고 있는 것 같고 혹시 안 들리나? 계속 우리 그래도 월 매출 팔천만 원 거의 뭐 일억까지 가는 육박했는데 코로나 딱 타격받았을 때 그때 심정이 어떠셨어요?
울었죠, 저기서.
이렇게 매출이 안 나오고 눈물을 흘리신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그 매출 대비 저희가 인원을 써요. 마음에 드는 친구들인데 매출이 떨어지면 어쨌든 같이 어, 그럴까 봐.
어, 그쵸. 같이 할 수 없으니까. 쇼미더머니처럼 목걸이를 못 주는 그런 개념인 거잖아요.
<laughs> 어, 그럴, 그럴까 봐.
예.
그래서 좀 슬펐죠.
<laughs> 되게 좋아하시네요.
그 방송 이 촬영 문의가 와도 안 하신다고 들었어요?
너무 부끄러워들 하셔가지고
음. 근데 어떻게 저희 사장님입니다는 흔쾌히 응해주셨어요?
아기가 저희
아.
아, 매, 매니저님이 한다 그래서 우리 사장님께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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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 거예요?
아기가 한다니까. 어, 넌 뭐든 해도 된다.
와, 일 년이 돼야 매니저 자격 조건을 갖춰지는데 최초로 그 벽을 깨신 거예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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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이 아끼시나 봐요.
일화가 또 있어서.
오, 좋, 좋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주방으로 입사를 하셨는데 이게 체구도 작고 물건도 들어야 되고 이러는데 아 그래도 제가 한번 데리고 한번 해보겠다.
네. 네.
근데 대표님은 바로 적응하지 못하면 수개월이 지나서 적응을 못한다.
음. 아, 어.
해고가 됐다가 다시 왔어.
어?
이주 뒤에 다시 왔어.
잘랐다가 다시 왔다고요?
<laughs> 이거 조금 매몰찬 거 아닙니까?
아니, 어제 할로윈 분장 왜 하셨어요?
아헤이.
아, 근데 이 주 뒤에 어, 다시 와줄래?
네.
했을 때 그때 기분은 어떠셨어요?
내일부터 다시 나와줄 수 있냐고 하셔서 정말 기뻤어요.
응.
다시는 잘리지 말아야지 하고.
어, 약간 여기 가슴속 뭐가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저희 매장에서 제일 사랑받고 있는 막내.
직접 뽑으신 거예요?
네, 제가 직접.
혹시 뭘 보고 뽑으신, 뽑으신 거예요?
어깨?
아, 어깨를 보고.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아, 아니요. 혹시 그 사장님과의 로맨스 생각해 보셨어요?
아, 나이 차가 너무.
아, 근데 원래 배달도 하셨어요? 아니면 코로나로 인해서 배달을 하시게 된 건지?
그 부분이 제일 큰 것 같아요.
배달 매출도 괜찮나요?
실질적으로 남는 게 별로 없어요. 내가 먹는 거지 배민이 먹는 거지 약간 좀.
되게 자매 같아요.
어, 진짜 많이 들어요.
아, 되게 많이 들어요.
아, 많이 들어요?
엄청.
이 좁은 공간에서 같이 일하면은 아우 전혀 꼴 보기 싫고 이럴 수도 있는데 그런 게 지금까지는 안 보이거든요? 이게 가식인가요?
<laughs>
아니면 찐인가요?
진짜예요?
진짜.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큐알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오픈하자마자 그럼 기다리셨다는 거거든요.
어, 직장인분들이 거의 봉골레 하나랑
어. 음.
시금치 피자 하나랑 음료는 콜라 사이다 레몬 자몽 어떻게 드릴까요?
일을 야무지게 잘하시네요.
사이다만 따라.
뭐 한 게 없는데. <laughs> 어?
어.
사장님 맞으세요?
어, <laughs> 네,
어,
어.
맞아요.
사장님이세요? 아예 다른 사람이 돼버리네요. 어떻게 이게 한 번에 재빠르게 하실 수가 있지?
어, 오 분 안에 주는 게 저희의 고객과의 약속.
오 분 안에요?
어.
오 분 안에.
오, 진짜 빠르신데요?
네. 저희도 급한데 고객님들도 딱 시간이 있으니까 어떤 고객님들은 만들어 놓고 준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 음.
그래서 너무 빨리 나와서.
아, 칠 년 하셔서 그런지.
아니요, 친구들도 다 이 정도 해요.
아, 그래요?
네.
저렇게 요리 다 하실 줄 아시는 거예요?
네네네.
원래 요리를 좀 하셨었어요?
아니.
여기서 배우게 되신 거예요?
양식은 처음 해봐요.
아, 정말 오 분 만에 나가네요?
네, 그렇죠.
손님이 진짜 많아요.
오늘은 한가한.
아, 그래요?
이게 저희 시그니처.
아, 비주얼 일부러 가져가기 편하게 딱 이 각도로 하신 건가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아까 밖에서 대화할 때랑 완전 지금 다른 모습인데요?
어, 그런가요?
네, 어, 이 모습 보고 구독자분들께서 사장님 진짜 매력있다, 이 타이밍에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이상형이 어떻게 되나요?
<laughs> 음, 키 크고 키만 보는 것 같기도 하고.
키 보시고. 아, 그래요?
아.
아버지가 팔십오셔가지고.
백팔십오?
그럼 저는 안 되겠네요?
아유, 안 되죠, 안 되죠.
<laughs>
둘이 엄청 화력이 센데 데이거나 막 이런 적 있지 않으세요?
어, 많이 돼, 돼 있죠. <laughs> 많이 돼 있는데 성격이 좀 급하다 보니까 빨리 빨리 줘야지 하다 보니.
빨리 만들어야 되니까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거예요. 괜히 리뷰도 천 개가 달린 게 아니네요.
그럼요, 그럼요.
어, 남자친구한테 이렇게 해주신 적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그럼 저한테.
이거 뭐야? <laughs>
<laughs>
아, 이게 진짜예요? 어, 이거 비주얼 봐요.
네.
어. 시그니처 일 위.
네, 일 위.
와, 비주얼이.
세 분이서 멀티로 뚝딱 해내시네요.
바쁘면 재밌어요, 그래서.
아, 오히려 바쁜 게 재밌어요.
네.
아까 화상도 입으시고 하셨는데 또 다른 뭐 직업병 같은 것도 있으세요?
네. 여기 안에 있지만 굉장히 잘 들려요.
음.
뭔가를 떨어뜨렸구나.
아.
아, 방금도 그래서 소리만 듣고 갖다 주신 거예요?
네, 이거 갖다 드리고. 수전지 포크인지 약간 좀.
그 소리까지 아세요?
<laughs>
하나 떨어뜨려 볼게요. 진짜 뭔지 맞춰보세요.
포크예요.
포크요?
네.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포크.
어머,
우와.
<laughs>
수많은 메뉴를 혼자서 좀 하기에는 좀 벅차진 않으세요?
설거지거리가 쌓이는 순간 빌도 같이 많이 들어오면 조금 벅차긴 하죠. 여기에 팬이 없으면 일단 심리적으로 압박이.
아, 그, 아, 이게 또 직업병이네요.
네. 네.
어. 출근해서 일찍 다 소분하시고 재료 준비하시는 거예요, 하루 일과가?
네, 그렇죠. 네. 엄청 바쁜 시간이에요, 아침이 가장.
언제가 좀 가장 뿌듯하셔요?
접시 들어왔을 때 비워져 있을 때.
음.
아.
맛있다는 말보다 더, 더, 예.
그럴 때. 아, 그때가 가장 행복하세요?
남기고 가면은 저희끼리는 직원들이라면 먹어보자.
음.
뭔가 이상한 것 같아.
어.
근데 다 비워졌을 때가 제일 기쁜, 네, 뿌듯하죠.
아, 그때 가장 뿌듯하세요? 아니, 사 개월 되셨는데 너무 능숙하신데요?
아, 아니, 아니요. 많이 미숙해요.
어. 아, 행복 지수는 높아요?
저 여기 어, 네, 좀 만족해요.
여기 오니까?
어떻게 보면 첫 직- 직장인데 되게 잘해주셔가지고.
음.
좀 줄어요.
점심시간 이후에 좀 텀이 좀 긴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원래는 이제 지금 한 번 하고 한 시나 두 시쯤에 한 번 더 들어와야 되는데 이제 없어요, 이제.
월 매출 막 팔천일 때는 그냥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계속, 계속.
몸은 정말 힘들지 않으셨어요?
힘들었는데 그때는 또 직원들이 좀 많아서 재미가 있었어요, 그때도.
어, 기억에 남는 손님 있으세요?
제가 원래 홀을 보다가 주방에 들어온 케이스인데 오랜만에 오셔가지고 찾는 거지.
네.
그러니까 안 보인다고 찾아주시면 또 안에 있다가 또 나가기도 하거든요.
아,
저 보러 오셨다고 하면서 이제 인사.
좀, 좀 행복하시겠다.
네, 그렇죠, 그렇죠. 매니저님이 저랑 좀 닮았다고 해서 그 언니가 그 언니인 줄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느낌이 비슷해요. 어.
어, 진짜 그럴 거예요.
<laughs> 계속 웍 돌리고 이러면 힘들지 않으세요?
제가 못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
어. 사장님이 그 최종 꿈은 뭐예요?
대표님이 저를 키웠듯이 지금 있는 친구들이 저, 제 위치까지 오고 같이 뭔가 같이 하는 거.
어. 사장님 보니까 뭔가 수직 관계가 아니라 수평 관계를 좀 지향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배운 게 그거여서 대표님께 같이 신, 신분 상승하는 게 목표세요.
어.
대표님이. 함께 올라가자.
월 매출 팔천에 육박했으면은 돈도 엄청 많이 모으셨겠는데요?
원래는 월세살이를 하다가 집이 하나.
네. 월세로 시작해서
아, 그렇죠, 그렇죠. 물론 빌린 돈도 있지만, 예, 예, 어쨌든 내게 생기니까 좀 마음의 평화가 좀 있기도 하고.
아, 그 어찌됐든 아까 아버님을 말씀하셨는데 부모님께서 너무 기특하게 바라보시겠네요.
네. 살가운 딸은 아니어가지고.
아, 표현을 잘 못하는 딸인가요?
네.
부모님께 마음을 담아서 영상편지 한번.
엄마 아빠, 난 다음 생에도 엄마 아빠 딸로 태어날 거야.
네. 아,
<laughs> 네, 자리.
갑자기 손님들이 몰아쳤는데 힘들지 않으세요?
저희 이거는 진짜 한가한 거여가지고
아, 그래요? 주말에는 더...
주말엔 이미 웨이팅이.
아, 그냥 웨이팅이 있어요?
어.
이 코로나에도? 아, 우리 사장님께서 오 년 만에 월세에서 이제 집을 구매하셨다고 하셨는데, 자꾸 이제 모든 직원분이 자기처럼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아, 네.
아, 우리 매니저님의 어, 최종 꿈은 뭐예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피자는 접어서 드시면 더 맛있어요. 피클이요.
가게가 양쪽 두 개이신 거예요?
네.
그럼 직원분이 총 몇 명이에요?
이쪽에 세 분, 이쪽에 세, 세 명 이렇게.
세 명, 세 명. 어, 무슨 여섯 명.
네.
어, 많이 있으시네요.
네.
십일월 십구일 이후로는 직원에게 급여 명세서를 주지 않는다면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어서 일일이 작성하지 않아도 급여 명세서를 쉽게 이제 발송이 되는 게 텍사스 프로그램이거든요.
네. 네. 네.
직원 등록만 하시면은 바로 그냥 카톡 발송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되게 간단하거든요.
아.
오늘 촬영하는데 어떠셨어요?
그냥 마냥 좋았습니다.
네, 구독자분들께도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저 되게 구독, 좋아요 <laughs> 누르시고 저희 매장에도 한 번씩 놀러 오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